아, 다행이다.
그럼 뭐 젊네. 음.
여기 스물둘 조용히 해주세요. 시끄러워요.
스무 살 닥치고 있으세요. 족밥 새끼야.
이제 사회에 대한 걱정이 너무 많습니다.
아가리 닥쳐.
아, 진짜.
우리
조용히 하세요. 말 너무 많아요. 진짜 많아요.
아니 씨발 그냥 너 차단할게 그냥.
차단하세요.
음, 차단했어.
스물두 살이 말이 많아. 진짜.
스무 살이 말이 많아 진짜.
저게 차단했다 하지 않았어요?
아, 유치해.
갑자기 또 말 안 하시네.
파이팅 같은 소리하고 자빠져.
다리 건너 한 팀.
오케이. 근데 저 사실
근데 우리 쪽도 한 팀, 우리 쪽도 하나 있는데? 둘이네?
어, 어, 어!
어, 우리 쪽 바바리아 떨어진다.
기절.
이거 안 보고.
빨리. 나이스! 방금 뭐야, 사 번 얘기한 거야? 여기, 여기 이 층?
음, 아 완전 귀여운데 목소리.
어, 너무 귀여운데?
음.
아, 뭐야. 사심 갖지 마세요.
그, 여기, 여기 이 층에 있어요. 빨리, 빨리.
어디 이 층, 어디 이 층?
어디에 어디에 어디?
여기, 핑, 핑, 사 번 이 층, 사 번 이 층.
아, 오케이, 확인.
사번님이 뭐, 모여들었냐?
아직 있음, 아직 있음. 어, 엄마!
어디에?
살려줘, 살려줘.
어? 어?
변태가 쫓아와.
뭐해? 왜 놀라는 거야?
아, 도와줘요. 빨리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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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야, 어디서 또 우리 쏘는,
사부님, thank you, thank you.
아 여기 두 명.
아, 여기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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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한 대.
아, 뭐 하는 거야, 나.
한 대. 한 대씩 박아놨어.
살려줘, 살려줘.
아,
한 대 더.
바바리아 쫓아와.
장전, 장, 장전, 장전. 아이씨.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팀 병신 같은데 멋있어.
아.
너 개소리야 그거.
모이세요 해드릴게요.
저기 살려.
한 대 더 때려줘. 한 대 더 때려줘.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때려줘, 때려줘.
때려줘. 나 엉덩이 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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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우 그런 취향이구나. 하긴. 어?
아, 왜 나 안 줘?
<laughs> 내가 다 맞는 중.
아, 진짜.
아, 아. 그, 나 업글하는데 때리지 말아줄래?
여기 있어 이번 여기.
아,
아, thank you, thank you. 아니, 안 먹었어.
아, 왜 그래? 사번 왜 트롤하고 있어? 피다는데 때리면.
네.
아, 저 엉덩이 좀.
에?
나, 나 채달았음.
있어요?
내 건 없어?
빨리, 빨리 엉덩이 좀.
내 건 없노.
아, 레인저 보소, 레인저 보소 안 때, 안, 안 나와. 아니, 엉덩이를 방패로 때리지 말고. 그래, 잘했어.
아!
근데 왜 내 머리에 화살 꽂혀 있냐?
아, 방금 때리지 마, 미친.
아니, 언제 꽂은 거야, 이거?
아이고, 아이고.
<laughs>
어, 비녀가 두 개.
뭐, 어쩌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근데 우리, 아니야. 나 아파, 지금.
어딜 가?
아, 파밍 좀 하자, farming.
전 찾아, 차 찾을게요.
파밍하자, 파밍.
Farming, farming, farming.
뭐라 했냐고.
삼 번 사람. 한 팀, 한 팀.
이번이 뭐라고.
어, 너의 이름은, 이야.
사람, 사람.
어, 나 맞았어. <laughs> 나 맞았어, 잠깐만.
드세요, 그냥.
나 구경하다 맞았어, 잠깐만. <laughs>
가지 말라 했잖아, 내가.
하! 이걸 또 맞아. 네.
아니, 방패로 때리지 말라고, 개이 자식아.
어, 겁나 세시네.
몽둥이로 때리라고, 몽둥이로. 어, 그렇지, 좋아.
백업 가줘, 백업?
아, 야.
아, 백업 가주냐고.
아, 이거 빼자, 우리.
뭐야. 빼도 되는 거임?
음, 됨, 됨, 됨.
미라도 필요한 사람 come on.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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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좀 먹자, 진짜. 저 좀 먹어, 먹으면 안 돼요?
먼저 간 사람이 임자.
와, 아,
그치, 그치, 그건 맞지.
국룰임.
아, 사모님, 진짜.
빨리 오면 되잖아. 느려.
어, 나 머리에 화살 하나로 줄었는데 리필 좀.
응. <laughs> 오케이. 아, 아, 네 개야.
좋아, 좋아, 세 개야. 그, 그 누나 리필 좀 그만해줘.
<laughs>
두 개면 충분해.
어, 총알 좀 그만해.
<laughs>
그 오토바이 같이 탈 사람 구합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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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저저저저저.
아마 삼 번이 피가 왜 그래?
아니, 아, 나, 나 지금 좀 슬퍼. 나 팀한테 이렇게 맞은 거 처음이야.
피가 많이, 아, 이렇게 많이 맞았어. 불쌍해.
한 번님 탈모 치료해야죠.
뭐라고? 탈모 치료?
야, 나 미용실 가면 맨날 숨 많다 그래.
가자! 박아, 박아!
뭐야? 둘이 갑자기 미운정 쏟았어?
어, 사람, 사람, 사람. 야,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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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봐요. 붙어봐, 붙어봐, 붙어봐.
터지면 죽,
붙어봐, 붙어봐요. 아, 붙어보라고, 붙어보라고. 아, 뭐야, 아!
뭐야, 이게?
야, 바바리안 나한테 온다. 바바리안 나한테 온다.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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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바바리안, 바바리안, 바바리안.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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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살려줘, 팔라딘. 아! 팔라딘. 아니, 나를 살리라고. 치지 말고 살리라고.
아, 좀 멈춰봐.
아니, 살리!
박아, 박아, 박아.
어, 어. 야, 이런. 삼 번이 어떻게? <laughs> 삼 번이 뭐.
아, 삼 번이 죽였어.
와.
기절하는데 방패로 미는 새끼가 어딨어. <laughs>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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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laughs>
어.
자, 우리 모두 로비로 갑시다.
지랄하네.
네, 로비로 가죠.
삼 번 아니야? 삼 번님? 삼 번님 고고?
생각 좀 해볼게. 나 지금 사 번한테 핀도 상했어.
오케이. 아니, 사 번 말고 우리랑. 아야.
야, 왜 일 번을 살리냐, 개이 자식아. 어씨. 이래서 팀을 잘 만나야 돼요. 같이 안 해, 이 자식들아.
Every day we escape, losing all of our faith. We can't live this way. Feel me slowly fade away.